오늘 날씨 좀 흐리네. 비는 안 오겠지? 하늘이 하늘이 흐린데. 아, 오늘은 목재상에 좀 들려갖고 빠짤 자재를 좀 샀어. 그러고 넘어가야겠다. 여기 목재상 이제 자재를 작업할 걸 좀 사서 가야 되거든요. 아까 길을 잘못 들어서 이거 울산 또 출근길에 어디 도로 걸리니까 졸라 막히더라. 깜짝 놀랐네. 그래서 후닥닥 빨리 빨리 돌아가 나갔지. 아침에 아씨 그 <laughs> 이거 뭐 다 얘기하긴 그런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. 그 자재상에서 내가 십오 티 합판 달라 했는데 여덟 장 실어놨대. 이제 석고실을 또 봤는데 두꺼운 거야. 와, 십팔 티 실어놨더라고. <laughs> 그래 내리고 다시 올리고. 근데 아침에는 우리 같은 업자들이 자재사로 자재상이 막 오니까 그래 차들이 많이 들어와 보니까 또 밀리고 밀리고 조금 늦어버렸죠. 이제 목수 친구가 와 있고 현장에 이제 작업하려고 준비를 해요. 뭐 저 같이 같이 오신 분이 뭐 이래 뭘 짜고 이런 걸 잘 짜신다 하시대. 장비 쓰는 거 뭐 페스툴 쓰시더라고. 앞전에 저 만나고 인사드리고 했었었는데 일단은 뭐 애들 작업시키고 나는 부산 넘어가야 되거든요. 어, 전기 들어오제. 어. 부산 왜 넘어가야 되냐면 좀 일이 좀 있어요. 그 어차피 뭐 사람들 많으니까 내가 일할 것도 없고 또 부산 가가지고 그쪽에서 일을 좀 해야 된다. 은경 가자. 가자. 여기는 이제 필름 자재상에 해갖고 뭐 해줄 게 있어가지고 뭐 필요한 거 좀 사가지고 부산 넘어가야 되거든요. 그 앞전에 이제 주문한 게 있어요. 이, 이게 주문한 거가 이제 오늘 온다 해서 오늘 온 거지. 필름 우리 사가는 거 보여드릴까요? 이거 지금 패턴 한번 보실래요? 패턴. 지금 보면 유럽 미장 느낌이 나는 그런 패턴으로 이게 프린팅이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말려 있어서 그런데 아까 펴면 딱 그 유럽 미장 그런 느낌이에요. 이, 이것이 그러니까 앞전에 뭐 흰색으로 기존에 있는 거 대충 해주면 된다 했는데 그 일할 때 그 오후 늦게 대표님이 오셨거든. 거기 클라이언트가. 그래서 무슨 사진도 주고 사진도 주고 뭐 어떻게 좀 잘할 수 없냐 하대. 그러면 내가 이런저런 안을 줬지 안을 줬는데 결국은 필름으로 해서 유럽 미장 나 이걸 선택을 하시더라고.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쪽에 필름 다시 발라주러 가야 되거든. 이거 사가고 뭐 이런 데 오면 이제 또 뭐지? 그 도구 같은 거 싹 다 이렇게 세팅을 잘 해놓고 파는 데는 나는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예를 들어 페인트 가게인데 페인트만 딱 파는 집이 있거든. 근데 페인트를 하기 위해서 오만 거 있잖아. 페인트 하면은 퍼티도 주로 하니까 그 관계된 이제 도구라 해야 되나? 그런 부자재 같은 그런 도구를 잘 세팅해 놓고 파는 데가 있어요. 얘들 필름 가게잖아. 필름만 파는 경우가 있고, 근데 필요한 거 좀 세팅해 놓고 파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다양하게 뭐 하나부터 뭐 필름 하면 뭐 재단 자도 필요하고 많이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한꺼번에 다 살 수 있는 거 있잖아. 이렇게 세팅을 잘 해놓는 곳. 나는 이런 가게들이 좋다고요. 이거 저, 저거 안 볼래요. 와, 이거 내 진짜 이 작품이 한번 봐보세요.
아빠 있죠. 뭐 엄마가 애들 둘이 세 명 올라타 있죠. 이게 대한민국 아빠의 현실이에요, 진짜로. 이건 내가 이마트잖아요. 지나 차 타고 가다가 조형물을 딱 봤는데 이거는 조형물로서 이뻤던 게 아니고 그냥 가장의 무게가 바로 느껴지는 거야. 진짜 뻥 아니고. 이게 지금 이걸 지금 보는 사람 각도에 따라 다른데 나는 뭐 가장도 아니지만 총각이지만 이거 저 처자식 있는 아빠들이 이거 보면 나하고 똑같은 생각할걸. 저게 자신의 삶의 무게다 막 이러면서 있잖아. 이제 여기 작업을 해줘야 되거든요. 처음에는 있는 걸로 해달라 했는데 여기, 여기 이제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좀 이쁘게 하고 싶다고 뭐 안을 좀 달라고 해서 내가 여러 가지 꾸밀 안을 드렸는데 이제 결국은 직원이 연락이 와서 그냥 이제 이걸로 필름을 찾아, 저 찾아갖고 사진 보내주더라. 이런 것 좀 해달라고. 그래서 이제 이날에 못하니까 알겠다 하고 이걸 사와서 해줘야 되니까 오늘 이제 주문해서 날을 맞춰갖고 들어온 거죠. 오늘은 필름사 놀이 하네. 필름사 놀이. 이거 양 많으면은 잘 못하고 힘든데 조금씩 하는 건 괜찮아. 으이씨, 떼야 된다. 이 패턴 잘 보이려나? 이 느낌 괜찮죠? 이 유럽 미장 해놓은 느낌 나잖아요. 이쁘죠? 지금 이쪽에는 다 뜯고 있거든요. 그 은경이 이제 뜯을 동안 내가 이쪽에 했는데 이 왜 뜯냐면 한번 볼래요? 지금 뜯었는 거잖아요. 이거 안에 필름이 세 방이야, 세 방. 그러니까 왜 저 뭐지, 도배도 덧방덧방 하잖아. 기존에 거 안 떼고 하면 도배지가 두껍하게 막 몇 방씩 되잖아. 여도 필름 보면 여기 보여요. 이 기존에 있는 세 방이거든. 그러니까 어디 어디가 많이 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걸 견적보러 안 왔다 했잖아. 그리고 앞전에 와서 우리가 하루 만에 다 뜯고 할 거 하고 뭐 보수할 거 했는데 유리는 내가 안 하니까 유리 사장님 불러다가 꽂아달라 해서 어제 꽂아주고 가셨는데 이제 필름을 색을 바꿔달라 했으니까 알겠다 해서 내가 바꿔가 오늘 사, 저 주문해 사왔잖아. 필름 칠라고 이제 보면 뭐가 뭐가 불룩불룩 많이 떴더라고. 코너도 그렇고. 여기 보면 이제 기존에 연결된 조인트들이 다 떴잖아요. 보이죠? 안에도 뜨고 여기 걸레받이 만들어놔가 쳐놨는 것도 떴거든. 그러니까 이대로 내가 필름을 그대로 붙여도 돼요. 근데 그렇게 붙여놓으면 고객이 이게 봐봐요. 여기서는 바깥에 필름이 잘 붙어도 안에서 떠가지고 불룩하게 떠 있는 거는 밖에서 붙여도 어차피 그대로 떠 있단 말이지. 그럼 고객이 이거 왜 이래요? 묻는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현장에서 이걸 다 보면 이해를 잘해도 앞전께 떠 있어서 내가 붙여도 그래 됐습니다, 이래 얘기를 하면 잘 납득을 안 할라 한다니까 고객들이. 이해되죠, 무슨 말인지. 그러니까 내가 전화로 사진 다 찍어서 물어봤지. 원래 그냥 앞전 견적들하고 이거, 이거는 하자 보수해서 덮어달라 한 거니까 그대로 덮어주면 되는데 혹시나 내가 한 번 더 얘기했다고. 덮어드리면 여, 여, 여 사진 찍은데 이래 다 또 그러면 다 떠가지고 덮어놓으면 그런데 다 떠서 깔끔하진 않을 겁니다. 그래 해달라면 그렇게 해드리겠지만 이제 그거는 알고 계시라고 상황을 알려드리고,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좀 뜯어가지고 걸레받이하고 다시 저 쳐가지고 똑바로 맞춰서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된다. 똑바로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그래 얘기를 했, 했는데 이제 고객님이 그러면 추가금을 좀 줄, 줄 테니까 깨끗하게 해달라 해서 일이 커져버린 거죠. 그래서 다 뜯고 있잖아요. 다 뜯어갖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다시 이제 필름 요철에 덮으면 돼요. 오늘 점심은 냉면. 아, 배가 고파가지고 꽃배기 시켰어요. 진짜 웬만하면 난 꽃배기 안 먹는 사람인데 오늘 그냥 꽃배기 시켜가지고 많이 먹으려고요. 맛 좀 볼까. 우리는 냉면 좋아하거든. 베비스도 냉면 좋아해서. 음, 음, 맛있다. 점점 커지네. 건중이 왔는데 여 이제 같이 좀 뜯으라 했는데 야가 <laughs> 내 딴 데 뜯고 있으니까 여를 뜯어보네. 다 뜯는 줄 알고. 그 원래는 여기는 안 하거든요. 흰색 놔두고 여기만 한단 말이에요. 그 저하고 라인 이대 놔둬야 되는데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도 지금 감아줘야 되는 상황이 됐었어요. 이 이래 됐붙다니까 뜯어가지고 여만 감아놓고 놔두면 안 되잖아요. 그래 어쨌든 덮어요, 덮어. 그래서 이거를 결국은 다 덮으려고요. <laughs> 원래 여기 안에만 덮어달라. 간판 뜯는 자국이 생기니까 이쪽 저쪽에 안에 여만 흰색에 흰색 덮어달라 했는데 고객이 색을 바꾸는 바람에 컬러가 달라진 것도 있는데 여를 뒤뜯어 보니까 이것만 해놔보면 볼때기가 안 되잖아. 여만 또 감아놓으면 이상하니까 <laughs> 위에까지 다 감는 걸로 여 지금 주인하고 얘기했어요. 그냥 내가 말을, 말을 했지 이거 뜯어갖고 이래 됐다고 얘기 안 하고. 왜냐하면 다 감는 게 이쁘거든. 돈 때문에 안 감을라 하니까 이거 저 요 코너가 전부 다 실리콘 산화가 날릴라 하니까 뜯, 뜯는 게 다 날릴라 하니까 그 틈이 생기고 해서 하는 김에 다 감으시는 게 이쁠 것 같다 해가지고 알겠다 해가지고 <laughs> 일이 늘어났어. 지금 이, 이거 지금 안 해도 될 건데 안 해도 될 거라니까 이게 지금 다 감아야 된다고 지금. 아, 이 구멍 깎는 거 이거 퍼티가 말라야 그 필름을 하니까 이 집에를 못 간다. 이거 마무리를 못 치니까는요. 이게, 이게 두껍잖아요. 구멍 메운 게 맞죠? 그러니까 빨리 안 마르니까 내일 다시 와야겠다. 씨. 이거 몇 폭 제거 샌딩 쳐서 하려고 내일 또 와야 된다니까. 빨리 이제 다른 데 볼일 보러 가야지. 가자. 와, 씨, 울산하고 부산하고 졸라 멀다. 이 바로 옆에 동네라가 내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이 거리가 좀 볼일 보고 이제 늦어도 뭐랄까 작업자들이 다 잘하는 사람들이라서 잘 했겠죠. 잘 하는데 이제 그래도 들어가는 길에 해놨는 게 궁금하고 그래 우회 해놨나 한번 보는 거지. 뭐 내일 와서 봐도 되는데 뭐 내가 현장을 단도리 치고 간 게 아니라서 뭐를 똑바로 뭐 무슨 말인지 알죠? 했나 싶어갖고 한번 보는 거죠. 보는 거. 이거는 바를 그러니까 이거 보통 바가 보면 뒤에 저 디피장하고 진열장이 좀 잘 이렇게 해놓잖아. 뭘 술이나 뭐도 전시도 많이 하고 이렇게 디피를. 그러면 그만큼 공간이 또 이게 더 나와져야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 공간이 더 줄어든단 말이죠. 여기도 사람이 앉아야 되고 사람이 지나도 가야 되고 테이블도 놔야 돼서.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뒤를 안 만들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뭐 이제 바에 좀 세련된 느낌들이 있잖아. 그 좀 적당. 그러니까 이거는 이 바가 그러니까, 그러니까 무슨 칵테일 바, 무슨 바처럼 바가 메인이 아니거든. 메인이 아닌데 그냥 조그맣게 좀 만들어서 디자인적으로도 이쁘면서 막 한두 분 오실 분들, 지인들이 오거나 하면 이제 그렇게 좀 이쁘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뭐 그런 정도로만 이게 용도를 그렇게 내가 저 제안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바를 메인으로 둬서 막 쫙 이래 가는 애가 아니거든. 그래도 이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가게가 세련된 맛이 다르니까 그래서 만든 거거든. 그래서 여기 사람 다닐 공간도 그런 거 다 계산하고 지금 다녀보니까 딱 적당하네. 아, 마음에 들어요. 이쁘네. <clears throat> 친구가 짰거든요. 이제 걔들 울, 울산 그 뭐지 목수 그 뭐지 협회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뭐 사람 수가 머릿수가 엄청 많더라. 뭐 수십 명 있던데 울산에서는 뭐 몇 번째로 크다 하던 것 같더라고요. 제일 큰 모임은 아니고. 그 이제 친구하고 친구 지인 목수님들하고 와서 뭐 그 일종의 그런 팀이죠. 이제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갔는데 뭐 믿을만 하니까 작업하라 했고, 요 마감할 것도 있고 해서 이거, 이거는 이제 저 우리 누구 기사 영준이가 치고 했지. 요 어디까지 작업해놨나 한번 보자. 어, 여도 천장 쳐놨네. 화장실 천장에 리빙보드까지 다 쳐놨네. 고생했겠다. 어. 이런 거는 이제 내가 개구부 확 내가 박지 말라 했거든. 왜냐하면 좀 폭 좀 내가 나중에 저 냉장고 다 들어가면 내가 보고 계산하고 치면 되니까 치는 거 얼마 안 걸리잖아. 그래서 일단은 얼추만 해놔라 했는데 좀 마감 단차까지 다 맞춰놓고 잘 해놨네. 아휴, 이제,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정리하고 가야겠다.